안녕하세요, 한PD입니다. 오늘은 푸미흥 스카이가든 안에 있는 리플레이라는 매장에 왔고요. 여기는 이제 직원분들이 한국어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쇼핑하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고요. 푸미흥 7군에 있는 곳은 여행 오시면 한 번쯤은 들리는 곳이니까 식사도 하시고 쇼핑도 하시면서 여기서 신발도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에 왔고요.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인테리어는 상당히 깔끔하게 돼 있어요. 내부 전망은. 자, 주로 신발들은 런닝화 위주로 세팅이 돼 있고요. 그리고 특이한 제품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가격대는 사이공스퀘어나 벤탄에 비해서 한 20% 정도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눈여겨볼 만한 제품들은 이 제품, 휴먼레이스 몬스터라는 제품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아예 지금 사이공스퀘어에서 보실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택이 붙어 있죠. 요거는 이제 매장에서 빼오는 레플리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샵은 레플리카랑 이미테이션이 같이 있는 제품, 같이 있는 샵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괜찮은 제품들이 이렇게 라벨이 붙어 있는 것들은, 아디다스 라벨이 붙어 있는 것들은 레플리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을 보시면 이런 제품들은 지금 아예 이제 사이공스퀘어에서는 더 이상 판매가 안 되는 제품이에요. 희귀 모델인데 요거는 아직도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런 제품들, 그리고 오프화이트 요런 것도 아직 판매를 여기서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실 제품은 루이비통 포스입니다. 저도 여기에 이게 있는 줄 몰랐는데 이게 전 세계에 10종만 풀린 희귀 물품이에요. 근데 요거는 원래 커스텀하는 분이 만들어가지고 10종만 만들어서 시장에 풀린 제품이고요. 정식으로 나온 제품은 아니에요. 일일이 수작업 커스텀을 한 제품이에요. 근데 보시면 아유, 이쁘네요. 퀄리티도 좋고. 이거는 이미테이션으로 여기서 나온 제품이고 여기서도 한 족밖에 없다고 그러네요. 그냥 집에다가 장식하고 싶네요. 상당히 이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오프화이트고요. 오프화이트 베이퍼맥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는 120만 동? 110만 동, 예, 110만 동이라고 하고요. 에어를 만져보면 상당히 빵빵합니다. 그리고 퀄리티는 자세히 볼게요. 약간 아쉬운 건 있어요, 솔직히. 약간 아쉬운 건 있는데 눈에 띄는 그런 차이는 아니고요. 디테일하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냥 편하게 신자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고요. 가격적인 측면에서. 왜냐? 요게 사이공스퀘어나 벤탄마켓에서는 부르는 가격이 200만 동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110만 동이라는 거 그거 참고해 주셨으면 하고요.
요 제품은 사이공스퀘어에서도 이제 더 이상 판매를 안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살 수 있다고 해도 가격이 올랐거나 사이즈가 깨졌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상당히 구하기가 어려워요. 중국 애들이 싹쓸이 했거든요, 요거는. 그래서 여기서는 아직 구매할 수 있는데 칼라는 화이트, 여기 보이시죠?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숀 워더스푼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도 짝퉁 시장에서는 더 이상 판매가 안 되는 제품인데 아직 여기서는 사이즈별로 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요거는 일찌감치 품절이 된 제품들이에요. 네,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저희도 일부러 왔는데 이쁘네요. 예, 자세히 보시면은 다 골덴 느낌으로 돼 있고요. 겨울에 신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하고 안에 내부는 보이시죠? 융 처리가 돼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제품은 여기저기 좀 특이하죠? 이거는 나이키 노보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사이공스퀘어에서도 지금 안 나오는 제품이고요. 일본에 있는 타투이스트하고 협업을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폼도 좋고. 자, 요 제품 노보. 요거는 제가 물어보니까 여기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100만 동이라고 합니다. 사이공스퀘어보다 확실히 저렴하죠. 걔네들은 기본으로 부르는 게 150만 동, 200만 동이니까 거기서 깎아야 되는데, 이쁘네요. 색깔은 지금 화면에서 비치는 것보다 약간 더 아이보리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보여드릴 거는 발렌시아가고요. 요거는 발렌시아가 dirty washing이 들어간 겁니다. 제가 보면은 퀄리티는 여태까지 본 모든 짝퉁 시장을 총틀어서 제일 좋습니다. 단지 정품보다 약간의 무게 차이가 있을 뿐이지 눈으로 봐서는 도저히 구분이 안 갈 만큼 똑같습니다. 요런 부분들, 이미테이션, 완전히 이미테이션 티나는 것들은 이 부분이 그냥 붙어 있어요. 딱딱하고. 근데 최대한 오리지널하고 똑같이 모든 디테일한 부분이 나왔고 dirty washing까지 같이 들어갔고요. 자, 이 제품은 가격은 190만 동이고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요거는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퀄리티는 정품하고 눈으로 봤을 때 외관상으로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칼라는 블랙이랑 기본 컬러죠. 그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일하는 분한테 물어봤어요. 한국 분들이 어떤 걸 제일 많이 구매를 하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수줍게 말씀을 하시네요. 97 라인이 제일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은 97 라인은 언디핏 있고요. 이건 영원한 프리미엄이죠.
지금 97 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이공스퀘어나 벤탄마켓 가면은 프리미엄 붙어서 아직도 파는 데가 있고, 정말 저렴하게 파는 곳도 있는데, 저렴한 곳들은 대부분 이제 퀄리티가 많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가격이 얼마예요? 95만 동. 여기서는 95만 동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정도 퀄에 95만 동이면은 비싸지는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싸지도 않고 그냥 약간 정도도 아니고 약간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사이공스퀘어에서 발품 팔아서 일부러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사시는 것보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쇼핑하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고요. 언디핏, 영원한 프리미엄 있으면 간지나죠. 그리고 기본적인 라인으로 보신다 그러시면은 일반 97 라인 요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97 라인은 종류가 상당히 많네요. 실버도 있고 민무늬도 있고 화이트 스카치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이건 이쁘네요. 여자분들 귀엽게 97 라인이 깔끔하고 이쁘네요. 확실히. 자, 보시면 이제 명품 신발들도 이렇게 있고요. 슬리퍼 라인들도 그냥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들도 있고, 매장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한눈에 신발을 볼 수 있게 깔끔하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쇼핑하시기도 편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매장 분위기는 깔끔하고 런닝화 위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저기 쇼핑하기 힘들다, 오는 김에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샵을 찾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게가 두 칸으로 나눠져 가지고 한쪽은 신발 위주로 되어 있고 한쪽은 가방이랑 그리고 신발 그리고 이렇게 액세서리들 위주, 옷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옷은 일반 캐주얼 웨어보다는 스포츠 웨어가 많습니다. 사이즈는 남성, 여성용 사이즈 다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런 잡화들도 판매를 하네요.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 계시니까. 직접 옷을 입을 수 있는 탈의실도 있는 것 같고요. 의류 브랜드는 뉴발란스, 나이키, 아디다스, 그리고 등등 여러 가지가 있네요. 푸마도 있고. 한 번에 그냥 스포츠 의류 용품들 쇼핑하기에는 편안한 곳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신발을 한 족을 구매를 했는데요. 요거는 오프화이트 프레스토고요. 보시면은 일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라인 있잖아요. 여기가 약간 직각으로 돼 있고, 요거는 정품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장에서 빼오는 거고, 구성품을 보면은 이제 나이키 주의사항들, 그리고 여분의 신발끈들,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프화이트 택, 요거 때문에 사죠. 요것도 있고, 그리고 안에 슈트리 보이시죠? 슈트리. 그리고 요거 빼놓을 수 없죠. 오프화이트 속지. 예, 요렇게 다 있고, 그리고 정품 박스까지 그대로 구비가 돼 있습니다. 에어프레스터, 나이키 에어프레스터, 오프화이트 오리지널. 예, 요렇게 돼 있고, 요거는 지금 여기서 구매하는 가격이 100만 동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여기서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미테이션이 아니고 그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A급 레플리카 공장에서 빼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기능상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제품들도 여기 많이 있으니까 예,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장을 둘러봤고요. 쇼핑까지 마쳤고, 개인적인 소감은 매장 아주 싸지는 않습니다. 아주 저렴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이고요. 사이공스퀘어나 벤탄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다고 느끼실 수 있게 쇼핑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혹시 푸미흥 7군이나 근처에 오시게 되면은 한 번씩 둘러보시는 것도 괜찮은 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